가자. 일로 와. 산책하자고 발광발광하면서 누나 말을 잘 들어야지. 네 맘대로 가면 누나가 어떻게 니를 산책시켜주냐. 이 똥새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됐다. 이제 그만. 에, 나비는 뭐 들어와? 에? 이 나비 뭐 들어와? 나도. 아, 왜 자꾸 니 뺑뺑 도냐? 응. 뭐야? 초록아, 산책 시켜줄란 게 비가 온다. 산책 많이 못 하겠다. 비가 와갖고 가자. 응, 가자. 봐, 비 오지? 비 온게 이제 달린다, 우리 나비도. <laughs> 비 온다, 비 와. 들어가자. 나비야, 비 온다, 들어가자.